안녕하세요. 도도한 마초입니다. 기다려. 옳지? 옳지? 기다려. 저는 오늘 가평으로 캠핑 가요. 근데 지금 거의 다 도착했고요. 오늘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오늘 날씨가 엄청 흐려요. 지금 밤에 내일 비 소식이 있거든요. 도착했어요. 와서 또 길 헤맸어요. <laughs> 강이 다 꽁꽁 얼었네. 여기가 P4인데요. 안 좋네요. <laughs> 아까 여기 캠장님이 여기 한번 보고 다른 데 쳐도 된다고 하셨거든요. A존에. 저는 그냥 A존으로 가려고요. A존이 더 나은 것 같아요. 저는 그러면 일단 아까 본 A존으로 옮길게요. 자꾸 끄지 마, 내비를. 아가야. 도착. 망치 새로 샀어요. 팩도 새로 샀어. 오, 또 오늘은 날씨가 너무 따뜻해서 잘 박혀. 기분 좋아. 텐트 치는데 땀까지 나. 엄매? <laughs> 뭐야? 야! 또?
아가들, 끈이 바보니? 우리 애들 똑똑한 거 아니야? 도도야, 끈이 지금 몇 바퀴 보였어? 어? 일로와, 일로와. 우리 도도 똑똑이 아니야? 일로와, 또 돌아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<coughs> 돌아. <coughs> 돌아. 응? 몇 바퀴 돈 거야 도대체? <coughs> 마초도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으찌찌찌찌, 으찌찌. 일로와, 으찌. 따. 아, 깜빡하고 발포를 안 깔고 러그를 깔아서 다시, 아이고, 발포 깔았어요. 또 다시 러그 또 깔아야 돼. 저 이제 정리 다 했거든요. 근데 <laughs> 지금 되게 당황스러워요. 아니, 마지막에 이제 커트러리 가방이랑 챙길 걸 이제 챙겨놓고 이제 아침에 가지고 나와야지 했는데, 아침에 봤는데 그 주방 도구들이 다 없는 거예요. 내가 갖다 놨나? 왔어요. 근데 보니까 없네. 거기에 숟가락, 수저랑 칼, 가위 뭐 이런 주방 도구들 다 들어있는데 없어요. <laughs> 나 뭘로 먹어요? 치매인가 봐요. 기억이 안 나요, 아예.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? 일단 저는 매점 좀 갔다 와봐야 할 것 같아요. 매점 갔다 올게요. <laughs> 최악의 사태예요. 번호도 안 가져왔어요. 그래서 매점 가려다가 멘붕 와가지고 맥주 마시고 있어. 저 커트러리 가방 찾았어요, 뺑. <laughs> 여기 안에 있었어요.
지금 23도예요. 여기 온도 23도야. 대박. 맛있겠다. 맛있는 냄새나. 음. 불센데? 불세. 깜짝아. 화력이 너무 세서 막 위에까지 다 붙어서 깜짝 놀랐어. 당황스러워. 불 붙는 사이에 탔어. 봐봐. <laughs> 그만해도 될 것 같아. 하는 줄? 깜짝 놀랐어. 아, 오늘 진짜 딱 밖에서 먹기 딱이네. 밖에서 먹을까? 근데 애기들 때문에 애기들 나오고 싶어 해서. 아, 이쁘다. 진짜 불멍 오랜만에 하는데. 무서워. 무서워. 안 돼. 이거 다 탈 것 같은데? 또 기름 튀겠지?
아씨. 그거 알면서도 올리는 건 뭘까요? 탄 줄 알았는데 안 탔네. 딱 맛있게 익은 것 같아. 그죠? 아, 배고파. 잘 익었어. 세팅이고 뭐고 잘 먹겠습니다. 드디어 된장이 끓어요. 끓어 끓어 끓어. 오늘 안에 끓긴 끓는 거야? 바지가 만집된다. 생각자. 어메? 맛있다. 금방 식었어. 마늘 너무 맛있어. 맛있어. 짠. 진짜 맛있다.
도도 어디 앉은 거야? <laughs> 맛있어. 에이, 이렇게. 구멍 뚫었어야 되나? 잉 이렇게 소리 나. 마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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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초. <laughs> 발레당. 무슨 모양 같다. 달 사라진다. 아, 달. 오늘 정말로 날이 안 추운 것 같아. 31도야. 말이 돼? 여기가 31도라고?
담배 냄새 맡고 왔어? 굿모닝. 밤새 비가 많이 내렸어요. 잘 잤어? 빗소리 때문에 잘 못 잤지? 응? 아니야, 잠깐만. 응? <laughs> 여기가 개수대. 이렇게 쭉 사이트가 여기가 빠지고 여기는 관리도. 비가 와서 그런지 좀 추워졌어요. 이쪽으로 쭉 또 사이트가 있는데 이쪽이 B 사이트, 이쪽이 A 사이트. 제가 있던 데는 A7. 아, 아까 다시 싸줘야겠다. 이렇게 내려가면 여기는 빠지예요. 라면 한 30분 끓인 것 같은데. 라면이 익은 거야? 익긴 익은 거야? 떡 익었나?
익긴 익었다. 라면, 왜 라면이 이렇게 싱거워 보이지? 물도 없었는데? 스프를 덜 넣었나? 안 싱거운데? 여름에 웨이크 타러 오면서 캠핑 겸 타러 와야겠다. 근데 웨이크 안 탄 지 너무 오래됐다.
가보자, 가보자. CCTV가 여기가 주차했던 자리인데 일단은 안 보여. 저 조심. 여기 뒤쪽에. 아, 이렇게 놓고 간 거야, 나? 다행이다. 그래도 누가 안 가져갔어. 웬일이야 이게. 아, 왜 이렇게 놓고 갔지? 집에 가서 없으면 관리실에다가 물어보고 CCTV 좀 보여달라고 하려고 그랬거든요. 혹시나 가져가신 분 계시면. 근데 이러고 있어요, 딱. 안에 없는 거 아니겠지? 잠깐만 기다려봐, 아가들. 무거워. 일단 있나봐. 다행이다. <laughs> 아, 웃겨. 다행이지. 아무도 안 가져갔네요. 안녕.